안녕하세요. 미국주식하는인갠입니다. 오늘 미국장 한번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오늘 시장은 내일 새벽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를 하루 앞두고 다시 강세를 보이며 투자 심리를 지지해 삼 대 지수는 이제 상승을 하는 모습을 나타냈는데요. 이에 이날은 페드의 독립성 약화 우려의 하락으로 출발은 했지만 시장은 결국 엔비디아의 실적으로 관심을 돌리며 낙폭을 줄여 상승 전환까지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에 엔비디아는 실적 공개를 하루 앞두고 이날도 일 퍼센트 이상 올라 백팔십일 달러까지 올라왔고 엔비디아의 이 분기 매출액은 사백육십억 오천만 달러로 지난 분기 제시한 사백오십억 달러보다는 나은 실적이 나올 예정이라 주당 순이익도 현재는 일 점 영이 달러로 전망이 되고 있다 할 수 있죠. 여기에 데이터센터 매출액은 사백십삼억 사천만 달러로 전년 대비 오십칠 퍼센트나 늘어날 것이라 기대가 되기에 사실 지금은 고공행진을 하던 투기적인 인공지능 종목 중 상당수가 많이 떨어졌지만 엔비디아는 사상 최고치 부근에서 여전히 힘을 얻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이날 증시는 사실상 연준과 미국 정부의 갈등을 일단 외면해 트럼프는 리사 쿡 연준 이사가 모기지, 그러니까 주택담보대출 사기 혐의를 받는다며 즉각적으로 해임한다고 통보도 했지만 쿡 이사는 트럼프 정부가 자신을 해임할 권한이 없다며 소송을 제기까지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에 트럼프는 쿡 이사 해임으로 조만간 자신이 임명한 인사가 연준 이사회에서 다수를 차지하게 될 것이라 했고, 비록 이러한 정책으로 앞으로 연준의 독립성 우려가 금융시장의 악재가 될 수는 있었지만 이러한 사항은 단기적인 이슈는 아닌 장기적으로 우려가 되는 사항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에 저희 생각은 단기적으로는 시장은 아마도 쿡 관련 뉴스를 꽤나 빨리 넘겨버릴 것이라, 그리고 증시는 다시 엔비디아와 이번 주 발표될 소비자 지출 그리고 고용으로 관심을 돌릴 것이라 생각이 드는데요. 이에 따라 엔비디아는 장 초반 약세로 시작은 했지만 장중 내내 상승으로 전환하는 모습을 나타냈고, 사실 최근 차세대 로보틱스 플랫폼인 잭슨 에이지엑스 토르 개발자 키트와 production 모듈을 내놓으며 다시 한번 실적 발표 전 주가를 띄우고 있는 모습도 나타나고 있기에 이 신형 플랫폼은 블랙웰 지피유를 탑재해 이전 모델인 잭슨 오린보단 칠 점 오 배나 더 높은 AI 컴퓨팅 성능과 삼 점 오 배 더 뛰어난 에너지 효율성을 제공하기에 결국 여러 개의 생성 에이아이를 실행하도록 설계가 되어 로봇과 휴머노이드가 지능적으로 상호작용하고 자율적으로 작동해 복잡한 실제 환경을 실시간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 할 수 있습니다. 이에 현재 엔비디아의 로보틱스 매출은 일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하지만 이제는 데이터 센터의 핵심 기술로 자리를 잡고 성장 기폭제가 될 잠재력이 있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이에 엔비디아는 지난주 장중 백육십팔 달러까지도 내려가며 꽤나 흔들린 모습을 나타냈지만 지금은 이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가 당기며 삼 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고 매출은 사백육십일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오십사 퍼센트나 증가할 예정이라 결국 내일 새벽 나올 실적은 신중한 가이던스, 그리고 클라우드 사업자들의 여전히 강력한 자본지출 전망, 그리고 공급망 차질이 제한적인 가운데 제품 판매가 건강하게 증가하고 있다는 점을 고려할 때 이번 이 분기 실적은 시장의 예상치를 상회할 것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에 투자기관 스티펠은 최근 보고서에서 엔비디아 목표 주가를 기존 이백이 달러에서 이백십이 달러로 높였고, 실제 엔비디아는 최근 매출과 마진, 이익에 대한 컨센서스를 꾸준히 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항상 엔비디아는 실적이 이렇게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최근 여덟 번의 실적 발표 중 주가가 상승한 경우는 다섯 번에 불과하다고 할 수 있죠. 이에 저희 생각은 이번 실적은 굉장히 좋을 것이라 말씀을 드리지만 지난 오 개월간 거의 주가는 두 배까지 올랐기에 이번 실적의 관건은 추가로 주가를 끌어올릴 만큼 실적이 더 좋을지만이 또 나아가 향후 가이던스가 시장의 예상치를 상회할 것이라 예상이 되기에 지금 시장은 삼 분기 매출 전망치 오백삼십억에서 오백사십억 달러를 예상을 하곤 있지만 결국에는 이번 이 분기는 시장의 전망치 그리고 시장의 예상치를 모두 상회할 것이라 말씀을 드립니다. 이에 엔비디아는 줄곧 상승을 하면서 현재 시가총액은 사조 삼천억 달러로 세계에서 가장 큰 주식이고 그러다 보니 지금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주식이 됐다 할 수 있는데요. 이에 따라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에서도 약 칠 점 구 퍼센트 그리고 나스닥 백 이티에프 기준으로도 구 점 팔 퍼센트 차지하기에 내일 새벽 나올 엔비디아의 실적 파장은 굉장히 클 것이라 따라서 이번 실적 발표는 더 이상 단순한 분기 실적이 아니라 엔비디아 주식에 직접 투자하지 않더라도 주목할 만한 거시시장의 이벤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팔란티어는 이날 반등을 하면서 다시 백육십 달러 선까지 올라왔고 사실 팔란티어가 최근 백구십 달러를 찍은 이후 백사십 달러대까지도 내려와 우리 구독자분들이 조금은 불안해하는 모습까지 보여줬다 할 수 있는데요. 이에 최근 이 주 동안은 매그니피센트 주식을 비롯한 기술주의 주가가 잠시 주춤한 모습을 보여 이에 팔란티어의 주가는 이 주 동안 무려 십칠 퍼센트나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에 팔란티어가 최근 부진한 이유에 대해선 기업의 구십오 퍼센트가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에서 이익을 내지 못한다는 엠아이티 연구 결과가 나왔기에 그리고 샘 올트먼, 그러니까 오픈 에이아이의 씨이오가 우리는 ai 버블 속에 있다고 발언을 한 영향이 굉장히 컸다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오픈 에이아이의 챗 지피티 파이브는 약간 실망스러웠고 수억 달러에 달하는 막대한 연봉을 주고 ai 인재들을 모으던 메타 역시 ai 채용을 동결했다는 소식이 나왔기에 이러한 모든 사항이 어떻게 어떻게 엮이면서 결국 팔란티어 주가 역시 굉장히 크게 하락을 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이로 인해 저희 생각은 이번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AI 투자에 대한 우려를 다소 해소하고 최근 인공지능 주가 상승세가 단순히 기술 거품이 아니라는 점을 확실히 보여줄 것이라 생각이 들기에 지금 시장은 엔비디아가 주도하고 있는 AI 혁명에 대한 수요 곡선을 계속해서 과소평가하고 있어 내일 새벽 발표되는 엔비디아의 AI 혁명에 대한 낙관론이 다시 한번 힘을 발휘하는 순간 팔란티어의 주가 역시 지금 상황에서 머물지 않을 것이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테슬라의 주가는 이날 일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며 삼백오십일 달러까지 올라왔고 사실 지금 테슬라의 상황은 정부 보조금 혜택으로 인해 주가는 다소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에 지금 분기 실적은 시장의 예상치를 다소 하회하고 있는 모습까지 보여 실제 이렇게 주가가 오르더라도 또 다가오는 삼 분기, 그러니까 시월 실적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 이러한 주가 패턴이 다시 올라갈지 그리고 또다시 내려갈지가 판단이 될 것이라 말씀을 드립니다. 이에 우리는 테슬라를 보듯이 철저하게 펀더멘탈을 보고 투자를 해야 된다 말씀을 드리며 현재 테슬라의 펀더멘탈은 크게 시장 예상치를 웃돌지 못하고 있어 여전히 주가는 삼백 달러 중반대에서 머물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여기에 최근 화두가 되고 있는 인텔은 이날 소폭 하락을 하면서 이십사 달러까지 내려왔고 사실 미국 정부가 지분 십 퍼센트를 취득한다고 밝힌 이후 인텔의 주가는 급격하게 상승도 했지만 현재 인텔의 펀더멘탈은 급격하게 무너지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기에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펀더멘탈이 무너지는 주식에 우리의 소중한 돈을 투자하는 것을 굉장히 꺼리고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에 인텔은 지난 일 분기 실적이 시장 예상치를 크게 하회하면서 주가는 이십 달러 아래까지 내려왔고 하지만 미 정부의 지분 취득으로 인해 단기 모멘텀을 얻으며 주가는 반등을 하는 모습을 나타내곤 있지만 결국 우리는 삼 개월마다 보여주는 분기 실적을 꾸준히 공부를 하면서 매출이 올라가고 돈을 잘 벌고 있는 기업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해야 된다 말씀을 드리는데요. 오늘도 팔 분이 넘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